예레미야서 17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세 구절이니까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먼저 모든 자연 생태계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위하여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겁니다. 그렇게 만들고 나서는 그리고 6일째에 사람을 짓고 7일째에 안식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위하여 지어진 이 자연 만물은 사람들이 자연 만물에 대하여 자연 만물이 더럽다, 부패했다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고 이러한 하늘에 나는 새고 모든 동식물, 이러한 모든 그러한 자연 환경들, 만물들이 그렇게 부패하고 그러한 더러운 속성을 갖지 아니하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신성이 있어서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성이 깃들어 있어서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도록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지으신 이 피조물 가운데 사람만이 그 심령이 부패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이것을 누가 알리오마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심장과 폐부를 감찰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느니라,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 따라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과 진리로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만물 또한 하나님의 신성이 있고 하나님의 그 생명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지으신 그런 자연 만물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고 사람을 위하여 만든 거지만은 참 그 안에는 하나님의 신성과 거룩한 생명도 들어있는 것입니다. 생명은 자라고 성장하는 거죠.
살아있는 이런 만물들 볼 때 사람들이 감탄하잖아요. 야, 동식물, 이 정말 화초를 하나 길러도 이렇게 정말 예쁜가? 이 안에 이렇게 파릇파릇 이 생명이 이렇게 들어있나 할 정도로, 조그만 미생물, 꿈틀거리는 미생물을 보더라도 그 안에 생명이 있어가지고 움직이고 살아있다고요. 이 동식물도 마찬가지죠. 그러듯이 그 안에는 하나님의 신성이 있습니다. 그럼 사람의 마음이 왜 이렇게 부패됐나 볼 때 마가복음 7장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했더라고요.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이 이렇게 먹는 것, 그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은 배로 들어갔다가 뒤로 나오느니라. 음식은 사람이 먹는 것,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 안에서 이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근데 사람 안에 그 들어있는 그러한 악한 죄의 근성들, 죄의 속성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하여 온 인류가 하나님 앞에 지옥 갈 그러한 원죄를 짓고, 그 어린아이가 모태에서 이렇게 조성되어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고 죄의 그 근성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라면서 그 죄의 싹이 나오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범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죠. 오로지 예수 피공로로 인하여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우리는 얻었지만은, 그러나 아직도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공로를 힘입지 못한 영혼들은 그들의 영이 죽어있고 그 기능 자체가 죽어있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원수된 상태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듯이 이렇게 사람 안에서 나오는 이러한 모든 죄의 속성들이 사람의 이 심령 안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돋아나는 겁니다. 그러한 죄의 근성들이 이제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그리고 또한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나타날 때 그것이 죄악이 되는 것이죠. 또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의 마음을 또한 치유하시고 예수의 피공로로 또한 성결케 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의 마음 안에 죄의 근성이 있어서 어떻게든지 이 물질계 안에서 그 물질을 다스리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육신을 더 영화롭게 살아볼 거, 남보다 더 좋은 그러한 모든 것을 누려볼 거고, 육신의 소욕을 따라 끊임없이 구하는 것이 이 땅에 또 재물을 쌓고 또 재물을 또 쌓고 그 재물을 쌓는데 10억 가진 사람이 100억 가진 사람 보면 만족치 못하고, 나도 정말 100억을 가진 사람 그러한 정말 사람을 보니까 아유 나는 200억을 가져야 되겠다 생각하여 끊임없이 욕심을 부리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먹고 살만한데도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 많이 벌고자 편법을 쓰고, 그리고 불법을 행하고, 또 연약한 사람들을 짓밟고라도 정말 그렇게 재물을 다 쌓기 위하여 그렇게 많은 죄악들을 저지르고, 또 불의로 이렇게 치부를 하여 이들이 재산을 축적합니다. 오늘 나오는 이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불의로 치부하다, 그 치부란 뜻은 재산을 모아서 이렇게 쌓는다, 그 뜻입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하면 누가 뭐라 하겠어요? 내가 땀 흘려서 내가 물질을 벌어서 내가 누리고 사는데 그건 정당한 거죠. 그러나 이러한 물질적인 탐욕으로 인하여 재산을 증식하고 또 부정축재하는 자들은 불법으로 편법을 써서 법을 어겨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무리하여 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히면서까지 그렇게 사람들을 정말 사기를 쳐가면서까지 많은 사람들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면서까지도 막 물질을 긁어 모으고 횡령을 하여 막 도주하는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람의 이 욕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 욕심이 바로 죄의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욕심이 과도하면 이제는 죄가 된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불의로 치부하는 자, 불법으로 부정축재하여 재산을 이렇게 모으고, 그리고 그렇게 탐욕으로 탐심으로 그렇게 재산을 모으는 그러한 사람에게는 마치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것 같아서 그 중년에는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여기서 이 새조류를 얘기하고 있죠. 이 자고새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고새가 무슨 생각하고 찾아봤더니 그 중근동 지방의 요단 강가에도 많이 있고 이러한 사막에서도 사는 사막 자고새가 있고 또 바위 틈에서 사는 그러한 바위 자고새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꽁꽈리예요. 꽁꽈리요. 근데 꽁보다는 좀 적고 메추라기보다는 좀 큰 그러한 새입니다. 이게 뭐 힘있게 잘 나는 새도 아닌데, 근데 뭐 단백질 그러한 식품으로도 쓰이기도 하죠. 그런 요리로도, 자고새 요리로도 많이 유명하고요. 근데 이 자고새가 자기가 낳지 아니하는 그러한 알들을 품는다고 그래요. 근데 이 자고새가 이제 둥지를 틀고 이 알을 낳는데 그 자고새가 또 남의 알까지도 막 가져다가 품는 그러한 속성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그것을 이용하여 이 자고새 둥지에 이제 그 탁란을 하는 그러한 뻐꾸기나 두견새나 그러한 새들이 남의 둥지에 알을 이렇게 몰래 낳고 자기가 자기 힘으로 새끼를 키우지 않고 그 자고새의 그러한 또 새들을 그 힘을 빌어서 키우는 그러한 얌체새가 있습니다. 뻐꾸기나 이런 두견새가 아주 대표적인데 그 자고새 둥지에 이 알을 갖다가 거기다가 탁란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탁란이라는 것은 막힐 탁자 알 난자거든요. 자기의 새끼를 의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수고 하나도 없이 자기는 둥지도 틀지 않고 그리고 알을 품는 그 수고도 아니하고 또 알에서 깨어나면 막 이렇게 먹이를 갖다가 물어다가 그렇게 힘들게 새끼를 양육하는 그 수고를 하지 아니하고 새끼를 남의 손에 의하여 키워가지고 나중에는 자기 새끼를 데리고 나가버리는 그런 얌체족 그러한 새가 있습니다. 참 신기한 새죠. 악마의 새라고도 그렇습니다. 근데 그 자고새가 그렇게 미련하고 어리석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걸 자기 새끼인지 알고 그 알을 품어요. 보니까 그 자고새의 그 둥지 안에 이제 거기다가 이제 뻐꾸기가 알을 이렇게 싹 낳습니다. 그리고 뻐꾸기는 그러한 이제 탁란하는 그러한 새들은 탁란조라 하는데 뻐꾸기나 뭐 두견새나 이런 새들은 철새라고 해요. 대부분. 근데 짧게 여름철에 서식하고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새를 만들 때 처음부터 얌체의 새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러한 악마의 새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새 안에 유전자를 집어넣을 때 이 새가 철새인데 다른 철새보다 서식지에 오래 있지 않아요. 이게 조류학자들이 이걸 연구를 한 겁니다. 새가 참 특이한 새가 있는데 어찌 이렇게 행위를 하지 하고 연구를 한 거예요. 근데 철새 중에서도 유일하게 이러한 탁란조, 남에게 알을 의탁해서 길러가지고 나중에 그 새끼를 데리고 날아가는 그러한 새들은 신기하게 그 철을 따라 그 철새가 날아다니는데 거기 서식하는 그 기간이 굉장히 짧다는 거예요. 근데 이 뻐꾸기나 이러한 두견새들이 그러한 종류인데 그 자고새 그 둥지에 알을 이렇게 싹 낳습니다. 그러니까 뻐꾸기가 우리가 볼 때 아주 얼마나 아름답고 이뻐요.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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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들을 때 우리가 그 새소리를 들을 때도 야, 이렇게 구별되는 새소리인데, 근데 그 새가 그렇게 악한 짓을 할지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이게 남의 둥지를 싹 이 새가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이제 알 낳을 수 있는 둥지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둥지 하나 짓는 것도 굉장히 수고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쭉 돌아다니다가 그 둥지에, 빈 둥지에는 알을 안 놔요. 알이 한 보통 서너 개 있는 그러한 둥지를 찾아가지고 거기에다가 자기 알을 살짝 다른 새가 없을 때 알을 낳고 이제 그 주변을 맴돕니다. 근데 그 알도 신기하게 보니까 이 자기가 낳은 알들이 이 자고새가 품어줄 그 숙주새라 하는데 새가 품어줄 그 남의 그 어미가 품어줄 그 남의 그 어미가 난 그 알의 색깔과 똑같은 색깔의 알을 낳아요. 청란을 낳든 갈색의 알을 낳든 똑같은 알을 낳습니다. 대신 알의 크기가 이 자고새가 낳은 알보다도 훨씬 커요. 이 뻐꾸기 알은, 두견새 알은 그렇게 큽니다. 그리고 나중에 몸집도 보통 훨씬 더 또 배가 더 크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러한 경우들을 보니까 이러한 뱁새라든가 이러한 뭐 정말 딱새, 이런 조그만 참새보다 좀 큰 그러한 새들의 그 둥지에 이 뻐꾸기가 우리나라 한국에서는 보면 거기다 알을 낳더라고요. 남의 둥지에다 알을 낳고 이놈이 탁 자기는 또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항상 그 둥지를 맴돌아요. 자기 새끼가 어떻게 크나 그걸 보면서. 근데 이제 뱁새나 또 한국 그러한 딱새나 이러한 종류 새들은 그렇게 자고새 같이 또 그걸 모르고 또 자기 알인지 알고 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이 둥지 안에 놨던 그 뻐꾸기의 그 탁란조, 탁란을 냈던 그 뻐꾸기의 그 알이 먼저, 정확히 먼저, 며칠 먼저, 항상 먼저 일본으로 부화한다는 거죠. 그건 어느 전 세계를 막론하고 그렇습니다. 신기하게 이렇게 조류의 세계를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철새인데 거기에서 부화할 때 보니까 다른 알보다도 항상 먼저 부화하여 깨어나요, 알에서. 그리고 몸집이 그 다른 새의 그 새끼보다도 훨씬 더 기본 4배 정도 크더라고요, 몸이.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부화하여서 이렇게 이놈이 딱 알을 깨고 나오자마자 눈도 안 떴는데 하는 일이 어떠한 일을 하느냐. 그 안에 있는 남의 그 알들을 갖다가 이제 자기 이 발을 딱 버티면서 어깨 이 날개 축지로 힘을 딱 가해서 이 알들을 둥지 밖으로 밀어내 가지고 떨어뜨려서 죽이는 일을 먼저 합니다. 이게 본능적으로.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알들이 며칠 후에 깨어나요. 부화돼요. 그러면 그 고물고물한 그 새끼를 또 막 이렇게 등으로 밀어가지고 날개로 그냥 밀어서 밖으로 떨어뜨려서 다 죽여요. 그건 뭐 전 세계 어디를 가든 그 탁난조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 둥지 안에는 오로지 자기만 딱 남아있는 거예요. 그 뻐꾸기 새끼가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자고새는 날라와가지고 자기 새끼인지 알고 품고 계속 자기 새끼가 죽어나간지도 모르고 그걸 품고 계속 자기 새끼인 것 마냥 이제 여기저기 가가지고 먹이를 잡아다가 계속 먹입니다. 근데 식성이 얼마나 좋은지 그 어미새보다도 몸집이 몇 배가 더 커져 버린다니까요. 그렇게 식성이 좋습니다. 아주 괴물 같아요. 그냥 보면 그 자라는 과정을 보면 징그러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입을 쫙쫙 벌리면서 그 어미가 잡아온 그 먹이를 계속 받아먹는데 너무너무 식성이 좋아서 아무리 먹어도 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근데 어미는 죽기 살기로 막 갖다 먹인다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깃털이 나오면서 그 어미새와 다른 모양으로 새가 이렇게 꽉 성장하는 거죠. 근데 이 어미새는 어리석어가지고 계속 이 자고새는 그 자기하고 닮지도 않았는데 나중에도 자기 새인 마냥 그렇게 계속 갖다가 먹이는 겁니다. 이 날개에 힘이 돋고 이제 이 깃털이 다 나와서 이제 날아갈 정도가 되고 먹이를 이제 사냥하기 직전까지 갑니다. 그리고 나서 둥지를 나와가지고 이가 이제 먹이 사냥을 위해서 비행 연습을 하는데 거기에서도 그 새를 또 자고새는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그걸 먹여요. 완전히 날아가기 전까지. 근데 신기하게 이제 다 커가지고 새가 이렇게 다 커서 나를 정도 되니까 이 뻐꾸기 그 탁난조 그 어미새가 어김없이 찾아온다고요. 그래가지고 뻐꾹 뻐꾹 하면서 그 자기 새를 불러내요.
그리고는 그 새와 함께 데리고 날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그 새를 먹이고 입히고 일생 허리를 졸라매고 그렇게 정말 수고를 다하여 먹였던 그 자고새는 빈 둥지만 남고 새끼는 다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빈 껍데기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고 마는 겁니다. 그것을 이 예레미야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불의로 정말 치부하여 부정축재하여 오로지 물질에 눈이 멀어가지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 물질만 물질만 쫓다가 세월을 일생 다 낭비해버리고 마지막 죽을 때 보면 아무것도 하나님을 향하여 한 일 없이 존재 가치 없이 구원만 꼴딱 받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자고새 인생과 같다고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이 땅에 정말 그러한 물질과 명예와 육신의 그 소욕을 따라서 그렇게 자고새 같이 그것이 자기가 정말 영원히 소유할 것 마냥 자기 새끼를 기르듯이 그렇게 일생을 투자하고 일생의 열정을 갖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나중에 중년이 되어서는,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중년에는 그것이 떠나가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이제 중년 때에 그 자기가 품었던 그러한 새끼가 다 떠나가고 그렇게 내가 정말 끌어안고 그렇게 내가 소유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내 손아귀에서 다 빠져나가 버리고, 우리 삶이 우리 인생이 우리 뜻대로 되는 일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아무리 많은 재물을 모으고자 하고 아무리 어떠한 명예를 얻고자 해도 그걸 다 얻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해 아래서 그 수고와 솔로몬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도다. 아무리 바람이 실제 존재하고 느껴지지만 손으로 바람을 움켜쥐려 하더라도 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죠. 인간의 욕심으로 아무리 어떠한 것을 채우려고 해도 다 그렇게 헛되고 헛되고 마지막에는 정말 흙으로 돌아가는 이 썩은 육체, 썩어질 육체만 남는 겁니다. 한 줌의 흙으로 가요 보면, 장례 치를 때 보면 아무리 많은 욕심을 부리고 살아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복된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이러한 세월을 낭비하게 하는 그러한 탁난조와 같은 그런 마귀의 역할이, 마귀 미혹을 받고 그 정말 가짜 알을, 그 정말 자기가 품어서는 안 되는 알을 품게 되는 그러한 자고새의 그 어리석음, 일생을 그것이 하나님인 것 마냥, 그것이 나를 살려줄 것 마냥 그렇게 섬기고 섬겼고 그렇게 투자하고 그렇게 수고했는데 나중에 중년에 가서는 다 품을 다 떠나가고 껍데기만 남는, 빈손으로 완전히 정말로 실패한 인생으로 남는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고새가 그렇게 남의 알을 품고 일생을 고생하여 그 알을 부활시켜가지고 부화시켜서 그리고 먹여가면서 입혀가면서 교육시켜가면서 더 자기보다는 더 잘 되는 그런 자식을 만들어 노력하듯이 헛된 것을 그렇게 세상에서 또 쫓고 쫓다가 세월 다 낭비하고 젊음도 청춘도 다 가버리고 하나님 앞에 해놓은 것 없이 그렇게 마지막 턱걸이 구원만 받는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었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듯이 오늘 또 우리가 이렇게 자고새의 그 삶을 통해서 우리가 또 깨닫고 교훈을 얻습니다. 정말 우리는 어떠한 알을 품은 사람들인가, 우리가 저와 여러분 점검을 해야 되는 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것을 품고 있는가? 헛된 것을 내가 그걸 내가 부화시키기 위하여 거기에 수고를 내가 온통 오지 않는가? 나중에 마지막 육체를 마감할 때에는 내가 가지고 갈 수도 없고, 나를 내 영혼을 살찌게 할 수도 없고, 내 면류관을 줄 수도 없는 그러한 헛된 것을 내가 그렇게 잡으려고 소유하려고 내가 품고 있지 않는가? 마귀가 그렇게 미혹하여 그 살짝 집어넣어준 그 헛된 그러한 알을 내가 품고 있지 않는가? 나중에는 내 품을 다 떠나가고 정말 껍데기만 남는 그러한 빈 껍데기 인생을 살지 않을까? 우리는 항상 점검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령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와 계신데 그 성령으로 숨 못 쉬게 만들고 성령을 옥죄이고, 우리가 불순종할 때 성령께서는 완전한 인격이신 하나님이라 우리의 그 의지를 정말 초월해서 이루지 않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정말 그분은 더 힘있게 일하시고 우리를 더 정말 윤택하게 하고 더 행복하게 만들고 더 부요하게 만들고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만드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품은 사람으로서 정말 성령께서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시도록 이러한 자고새와 같은 그러한 어리석은 그러한 인생을 살다 가지 않도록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경성하며 우리가 하루를 살지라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날들을 내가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대로 살리라 결단하여 마침내는 이 땅을 떠나서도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받는 그러한 상급과 면류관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시간에 기도하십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을 전부인 것 마냥 또 내게 영생을 줄 것인 것 마냥 참으로 이 물질 만능 세상에서 오로지 물질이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알지만은 때로는 속고 마귀란 놈은 탁난조와 같이 참으로 그러한 생각들을 정말 우리 안에 품게 만들어서 정말 헛된 것을 쫓다가 나중에는 아무것도 주를 위하여 한 것 없이 정말 서는 날이 오도록 세월을 낭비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사오니 원수 마귀에게 속지 아니하고 우리가 분별력이 있어서 영들 분별의 은사를 받아 오늘 하루도 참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한 날 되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